뭐 전 가장 검사다운 행동을 했다고 봅니다. 검사다운 행동. 검사들이 어떤 존재들이냐, 어떤 사람들이냐는 걸 잘 보여줬다고 보는데요. 사실 김건희 특검이 시작된 거는 검사들이 김건희 수사를 안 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? 뭐 봐주고. 근데 거기에 대해서 전혀 반성이 없죠. 전혀 반성 없고 오히려 검찰개혁에 반대하면서 항명을 했다. 이 검찰개혁의 필요성을 더 명확하게 사실은 국민들한테 보여준 행동인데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검사들이 스스로를 공무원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국가공무원인데요. 검찰은. 이 공무원은 상명하복의 정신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위에서 지시하면 따라야 됩니다. 이번에는 지시를 받아서 특검에 가서 일했는데 마음에 안 든다고 자기 마음대로 돌려보내라 나를. 우리나라 공무원 중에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는 집단은 검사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점에서 보면 공무원들이 스스로를 공무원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권력 집단, 자기들이 권력자 혹은 특권 세력이라고 확실히 믿고 있다는 걸 이번에 보여줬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.